사백삼 번 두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, y는 x제곱 플러스 사가 점 일 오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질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-b의 값은, 자, 요런 이 차 곡선과 요런 이 차 곡선이 있는데 얘가 일 오라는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. 개형이 여기가 일 오다. 접선이 바로 얘와 뭐 공통인 접선이다. 이렇게 된다는 뜻이다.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라고 둡시다. 얘를 지엑스로 둡시다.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둘 다 일 오를 지나죠. 즉 에프 일 값과 지 오의 값, 지 일의 값이 같다. 첫 번째, 둘 다 일 오를 지나니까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, A 플러스 B가 오가 되겠네요. 그럼 여기서 다시 정리하면 A 플러스 B가 육이다 식 하나 나오죠. 그 다음 x는 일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같죠. 두 번째, 에프 일과 지 일이 같다. 계산해주면은 에프 x가 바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, 얘와 지 x는 이 엑스가 되죠. 일 집어넣어주면은 이가 된다. 여기서 정리하면은 a는 사. 자, a가 사다. 여기다 집어넣으면 b 값은 이가 나오죠. 결론적으로 a는 사, b는 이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a-b, 사 빼기 이는 이가 되겠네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